잡아주고, 잡아주고, 아, 잡아! 어, 어, 어! 어, 도망가, 도망가. 자, 오늘 배틀라이트 해볼 겁니다. 친구랑 같이 플레이를 하고 싶은데 친구가 없네요. <laughs> 어, 그러면은 요 친구 지금 로테이션인 것 같은데 해가지고 바로 한번 박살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라썸. 좋습니다. 사슴이죠. 아랫도리는 사슴입니다. 아랫도리는 사슴이고 윗도리는 사람이죠. 같은 동물끼리 한번 잘해보자고. 끄덕이, 끄덕일 수 있나?
장난 같나?
뭐 끄덕이지? 그래, 알겠어. 오, 됐다. 시작했다. 오, 오, 매칭 빨리 잡힌대. <laughs> 옛날 삼 분 기본이었는데. <laughs> 배고프다. 바로 시작하죠. 좌측 클릭. 돌멩이 던지네. 어, 한 번은 돌멩이, 가끔씩 마법, 마법 돌멩이 이렇게 날린 것 같은데? 요 스페이스바가 직선이고, 우측은 큰 돌멩이 던지고. 좋습니다. 좋았어. 궁극기. 와우! 어, 맨날 파란 댕댕이야. 빨간 댕댕이 한 번도 못 타봤죠. 좋습니다. 모르폭포로 갑니다. 모르폭포. 일로 쭉 떨어진다. 요 집안으로 쭉 떨어진다. 오, 사람 되게 많이 떨어졌네 벌써. 좋았어. 여기 가가지고 아이템 먹어주고, 요런 식으로 쉘해주고, 날개바람. 이거 뭐지? 와우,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근접 공격을 하는 거죠. 어, 또 파밍구역 잘못 잡았죠. 이 상태로 상대편 만나면 그냥 죽어야지.
뭐요?
닭이다. 아, 치킨 땡긴다. 하지만 치킨은 매우 매우 비싸기 때문에 아껴 먹을 필요가 있다 이거지. 어, 야, 진짜 잘못 눌렀다. 어, 야, 와, 야, 야, 이거 내가 이기겠는데? 레벨 십짜리? 야, 얘 벌써 궁극기라고? 와, 야, 내가 다 피했다. 야, 다 피했다. 우와. 야, 내 진짜 재능이 있나 봅니다, 저한테. 와, 힐구야. 와우. 와, 내한테, 내한테 재능이 있나봐. E는 뭐지? 저 뭔지 잘 모르겠지만 다 공격입니다. <laughs> 좋았어. 야, 내한테 재능이 있다니까, 배틀라이트.
어디서 그 개알을 들고 있어?
배틀라이트 재능이 있어.
어?
이건 확실한 거지. Q, Q는 뭐지? 어, 어, 여기 있으면 피가 찹니다.
이 살아있네.
<laughs> 개꿀, 뭐 금방 없어지노.
에?
이것도 선수 이런 거 안 하나? 내 선수하면 또 잘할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소리야?
밥만 먹고 게임만 하는 게 또 특기 아니겠습니까? 아닙니다. 사실 게임만 하는 것도 정말 힘들더라고. <laughs> 아, 뭐 없다. 어디로 가야 하오? 어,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잠깐만. <laughs> 뭐, 이게 뭐지? <laughs> 선물 상자 돌아다니네. 또 크리스마스 시즌이라고 또 이렇게.
어머, 아무것도 못 산다. 돈 없어가지고. 아, 현실 반영 오지네. <laughs> 자, 일단 섀도우 복싱 한번 가봐가죠. 딱 우측 클릭으로 이건 뭐 하는 거지? 아, 우측 맞으면 이제 기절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클릭 맞춘 다음에 E로 그 자리 폭발 내고 Q로 Q로 근, 근접해가 스페이스바로 근접해가지고 Q로 그 자리를 공격함과 동시에 내 체력을 내 체력을 채우면서 오씨! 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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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내 스킬 없는데? 야, 야, 야는 레벨이, 씨, 야는 레벨이 왜 이렇게 높아? 아, 잠깐만, 아! 나이스, 살려주삼. 어, 아니, 레벨이, 씨, 이십오다. 아, 아, 아!
개새끼네 진짜. 이씨.
피가 안 따른다, 쟤. <laughs> 캐릭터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여기가 핫플레이스 바로 밑으로 간다. 가가 다 박살 내푼다, 가가지고. 약간 나의 재능을 통해가지고 상대편을 박살 내겠습니다, 그냥.
지랄하고?
다 죽이뿐다. 다 온나? 일로는 다 박살 내푼다, 가가지고. 없노? 잠깐만. 어? 야, 이런 식으로 훅 나온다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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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후, 비둘기야 먹자.
아씨.
후후후후후.
아니, 스페이스바 개꿀이었네, 진짜. 지금 심리전이죠. 좋았어. 심리전. 좋았어, 심리전. 야, 이 심리전 좋았다. 아, 어디 갔노? 아, 아씨.
뒤질 뻔했네. 이씨.
와우, 씨. 와. 와, 야, 여기 있노, 여기 있노, 여기 있노, 여기 있노. 아, 안 보이는 거 어디 있는데? 새끼야, 일 대일 한번 해보자.
내가 다 치료해줄게.
야, 야, 내가 먼저 있잖아.
기선제압.
나이스, 이 새끼야.
쭈빼기.
나이스, 어, 나이스, 나이스. 새끼 까보기네, 이 새끼. 만두 까보노, 이 새끼. 어디서 까보노? <laughs> 새끼가. 내한테 안 돼, 임마. 댕근, 댕근 먹어주고. <laughs> 기분 좋아졌죠. <laughs> 나한테 맞으면 만나면 죽는 거야, 내랑 만나면. 로켓 부스터, 좋았어. 로켓 부스터 아주 전략적인 위치에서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뭐 있다, 뒤에.
새끼, 그렇게 아무 때나 궁을 쓰는 건 그게 아니야, 바보야. 야, 궁 다, 아, 씨, 아깝다. 새끼, 어디서 까보노? 내랑 똑같은 캐릭터 해가니? 야, 나는 이거에 대한 이해도가 엄청난, 야, 잠깐, 아, 야, 잠깐만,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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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야, <laughs> 도망가, 도망가. 아, 어, 시끌하고 있네. 어, 어, 궁 다 맞았다, 나도. 아, 피했어야 되는데. <laughs> 도망갔다. 나이스. 여기서 물약 좀 먹어주고. 어, 큰일 날 뻔했네. 좋아서 다시 복수하러 간다, 이 새끼 저거. 잠깐만, 물약, 물약 여기서 먹을까? 아이씨. 좋았어. 야, 뭔지 뭐 일단 다 갈겨, 갈, 갈기고 봐. 야, 이 새끼야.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안 되겠지. 어, 야, 씨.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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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힐이야! <laughs> 도망가, 빨리. 빨리 도망가.
Nope.
<laughs> 안 되지, 임마.
Nope.
맞출 수 있나? <laughs> 새끼야. <laughs> 어디서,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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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잠깐만. 아. 야, 이거. 좋았어. 야, 이거 일단, 일단 궁 다 맞았어. 일단 궁 다 맞았지. 아. 야, 이거. 좋았어. 야, 이거 일단, 일단 궁 다 맞았어. 일단, 일단 궁 다 맞았지. 일단 궁, 로켓 부스터. 나이스. 어, 나이스. 죽여버리고. 굉장히 전략적 위치에 쓴다 했죠, 내가. 잡아주고, 잡아주고. 아, 잡아! 어, 어, 어! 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아! 아, 진짜 아깝다, 이거. 이 새끼 왜 안 죽는데? 사십일이나 이래 안 죽지. 아. 어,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고. 얼마요?